네, 반갑습니다. 저는 네, 감사합니다. 저는 에스라 미니스트리에서 리더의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15살 이새벽 학생선교사라고 합니다. 여기 전체 칠판이 너무 멋지네요. <laughs> 여기 진짜 저희도 이런 곳에서 시작했는데 저 옛날 생각도 나고, 저는 IM 선교회를 처음 만나게 된 것은 2020년 1월 달에 예수복제소에 처음 가게 됐어요. 저는 IM 선교회 여기 올 생각을 꿈도 꾸지 않았거든요, 진짜로. 저는 그때 당시에 IEM 국제학교가 있었죠. 그때 있었던 한 아는 언니를 통해서 제가 복제소 캠프에 처음 가게 되었어요. 그때는 저는 그냥 전형적인 모태 장아찌라서 그냥 <laughs> 모태 장아찌라서 캠프 가는 것도 뭐 그냥 미지근하겠지, 뭐 한번 울다 보고 끝나겠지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가보니까 거기서 선생님들이 메시지를 전하시지만 학생들이 1대1로 붙어서 케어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케어라는 말은 그냥 공부 가르쳐주고 그런 게 아니라 기도를 내가 예수님 만날 때까지 해요. 집착이 진짜 장난 아니더라고요. 무서웠어요. 이거 뭐지? <laughs> 그런데 제가 이제 세상에 오래 살다 보니까 아무리 목사님 자녀라도 아니 세상에 그게 아니라 아무리 목사님 자녀라도 공교육에 있으면 자연스럽게 세상의 문화를 따라가게 되더라고요. 그게 옳은 길인 줄 알았고 그게 나의 삶의 전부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남들 하는 화장 다 하고 남들 추는 춤 다 추고 남들 가는 노래방 다 가고 PC방 가고 엄마는 속여서 핸드폰 하고 그게 저의 일상이었어요. 그리고 뭐 내 남은 인생은 알아서 되겠지 뭐. 오늘을 잘 살자. 욜로 있잖아요. 오늘을 즐기자. 그런 게 제 머릿속에 가득 찼었어요. 네. 그런데 그 시선의식이 그 캠프 가서도 그대로 있는 거예요. 남들이 하나님을 다 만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랑. 내가 교회에서 맨날 들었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다 만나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만나야 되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냥 남들과 그 하나님을 만났다는 그 명성을 얻고 싶어서.
그런데 밤에 한 2주가 지났나요? 그때 예수님 나 왜 안 만나주세요? 이러면서 계속 눈물을 흘리며 기도를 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저한테 말씀하셨어요. 새벽아, 너 진짜 나를 찾았냐? 나만을 찾았냐? 너의 명성을 얻고 싶었냐? 아니면은 나를 진짜 원했냐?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깨달았어요. 아, 예수님은 정말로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예수님은 나에게 성령을 부어주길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내가 죄에 끌려다니고 사탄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삶, 진짜 진리를 따르는 삶, 이 인생을 알고 지금 세상을 보면은 종말이 올 것 같지 않잖아요. 이 세상에 심판이 있다고? 이 세상에 불의 심판이 내린다고? 상상할 수 없는 그런 세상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셨어요. 기쁜 소식을. 우리는 원래 죽었어야 하는 존재다. 우리는 절대로 이 삶은 상상할 수도 없는 삶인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그 모든 피와 물을 다 쏟으시고 나를 구원하셔서 앞으로 내가 살아갈 이 삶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길 원하시는구나. 그런 거를 한 달 동안 트리플 스쿨 여기 있는 것처럼 트리플 스쿨 통해서 제 머릿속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성경의 구절이 있습니다. 정말 들음에서 납니다. 우리는 트리플 스쿨 통해서 제 삶이 바뀌었고 트리플 스쿨 통해서 제 삶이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가는 삶으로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TCS라는 곳이 있었어요. TCS 국제학교인데 TCS 국제학교 대전에 있는 곳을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못 가게 돼서 계속 캠프 생활을 했었어요. 제가 케이스가 좀 특이하죠? 네. 바로 학교 가고 그러는데 저는 캠프를 약 7개월간 계속 다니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아버지이신 목사님이 학교를 갑자기 하시겠다는 거예요. 저 절대로 안 가요, 저기는. 진짜 내가 공교육에 가는 한이 있어도 저기는 절대 안 가요. 네. <laughs> 그래서 기도를 안 하고 싶었는데 그냥 가게 되었어요. 기도의 자리로. 기도의 자리로 가서 설득 당해버렸어요, 하나님한테. <laughs> 그래서 진짜 아브라함 너 약속의 땅으로 가! 라고 했을 때 지도가 있었나요? 그때 뭐 어디로 가야 되는지 알고 있었나요? 몰랐잖아요. 저도 지금도 앞이 보이지 않고 지금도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지만 내게 주신 한 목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바로 하나님 나라라는 것을 제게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캠프 다니다가 그렇게 더욱더 리더로 저를 세우셨더라고요. 제가 리더로 세워지고 싶어서 캠프를 다닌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끄셨어요.
아멘.
그래서 저는 왜 이 학교를 가기 싫었냐면 훈련된 선교사님이 없는 거예요. 동역자가 있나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 가서 정말 의지할 곳이 없었어요. 의지할 곳이 없어서 한창 공부를 할 나이잖아요. 네, 한창 공부를 할 나이인데 내가 왜 이 사역에 함께 투입되었나 억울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laughs> 내가 왜 이 삶을 살아가고 있지? 그런데 제가 찾을 수 있었던 곳은 바로 기도의 자리밖에 없었고 말씀의 자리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밀하게 저를 만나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루 살아가는 삶의 원동력이 되었고 제 눈앞에 많은 영혼들이 있었어요.
아멘.
제 또래가 어떻게 변화가 될 수 있을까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 진짜 나에게 깨닫게 해주신 거는 너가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너가 정말 눈물로 그 아이를 기도하고 그 아이를 섬길 때 하나님이 내가 너를 통해서 그 아이를 변화시킬 거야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그 아이가 놀랍게 변화되었어요. 제 또래인데 진짜 제가 현장에서 너무 기쁜 거예요. 얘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위해 예배할 때 정말 뜨겁게 찬양을 하는 거예요. 얘 목소리를 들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나의 몸을 들여서 마음을 들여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예배의 모습이 너무 감격스러운 거예요. 아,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아멘. 아멘.
하나님이 일하셨구나. 역사하셨구나. 라는 게 참 깨달아지면서 정말 영혼은 우리가 바꾸는 게 아니고 사람이 바꾸는 게 아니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아멘.
그래서 생활 훈련이 필요한 이유는 아까 공동체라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유를 말씀드렸죠. 그 전에 서주셨던 분께서. <laughs> 그래서 공동체가 진짜 필요한 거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해요. 이미 말씀 많이 드렸겠지만. 세상에는 여러 가지 키워드가 있어요. 혼밥, 혼술, 혼자 사는 거. 그게 최고야. 그냥 그 세상의 메시지들이 정말 가득 차 있어요, 지금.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혼자 있는 것을 보기 좋다 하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지으셨고 그것이 함께 공동체로 살아갈 때 심히 보기 좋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공동체로 있을 때 너무 힘들거든요. 선생님, 선교사님들이랑 소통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선교사님들이랑 제가 학생 리더니까 이제 대표해서 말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근데 저 되게 말이 안 통하고 너무 힘들었어요. <laughs> 근데 이게 점점 더 시간이 지나지면서 이해를 하고 소통을 해가는 과정에 저도 잘하게 되어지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 의견만이 아니라 그 다른 상대방의 의견도 들으면서 조화를 이뤄가는 게 정말 저한테 훈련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는 선교사님들과 소통하는 게 능숙해지고 또 마음의 힘이 길러졌어요. 이제 영적인 힘과 지적인 힘과 마음의 힘과 체력의 힘이 길러져서 정말 전인격적인 그리스도인으로 세워지는 것을 제가 제 눈으로 봤어요. 정말 제가 제 눈으로. 그래서 선교를 이제 나가게 되잖아요. 나가면은 완벽해야 나가는 게 아니에요. 완벽하게 나가야 되는 게 아니고 준비가 다 되어서 나가야 되는 게 아니라 정말 저희 루아 디렉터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나가야 잘하고 나가야 변화가 되고 나가야 이제 스킬이 생기는 거예요. 현장에서. 그래서 이제 제 동역자들이 있잖아요. 동역자들과 함께 선교사님들 얘기해요. 고비캠 나갑시다. 고비캠 제발. 컴비캠 열어주세요. 한라산 예소독재소 열어주세요. 이렇게 제가 중학교 2학년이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게 맞다 싶으면 그냥 바로 가요. 그래서 이 중학교 2학년의 그 파워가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진짜 맨날 맨날 말하는 것 같아요. 선교사님 제발 고비캠 좀 나갑시다. 제발 예소독재소 제발 열어주세요. 그래서 선교사님 알겠어! 그래 우리 나가자! 이러면서 막 불이 일어나요. 진짜. 그러면서 지역선교가 일어나고 열방선교와 영역선교가 일어납니다. 정말 여기 주다복교회도 너무 멋지고 앞으로 이곳에서 우리의 학습만 길러지고 우리의 실력만 길러지는 게 아니라 영으로 우리가 무장해서 다음 세대를 살리는 데 전략적으로 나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워싱턴 스쿨 하고 있는데요. 선생님이 예전에 나이지리아 쌤도 있었고 필리핀 쌤도 있었어요. 너무 알아듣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너무 화도 많이 났고 쌤들 많이 말 못 알아듣겠으니까 공부가 되나? 싶은 거예요.
근데 이게 신앙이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제가 어떤 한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다큐멘터리에 이제 나일강 얘기가 나왔어요. 나일강에 이제 원주민이 나이지리아 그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이 얘기 뭐라 뭐라 얘기를 하는데 저는 들리는 거예요, 이게. 엄마 아빠랑 다른 가족들은 이거 영어였어? 이러는 거예요. 아, 네, 영어예요. 이거 들리잖아요. <laughs> 진짜 이걸 하면은 세계 무대가 열리는 거예요. 세계 나가면은 다 네이티브로 할 수 있는 사람이 다 그렇지 않잖아요. 필리핀어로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일본 발음으로 자기 영어를 하는 사람도 있고, 나이지리아어로 하는 사람도 있는데 그거를 저희가 다 이해할 수 있어요. 네. 정말 <laughs> 준비가 되어지고 또 이번 주 화요일에 시험이에요. 그래서 지금 저희 센터에서 지금 계속해서 정말 불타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공부를 하면 할수록 진짜 느껴지는데 강남 대치동에 갈 필요가 없다. 갈 필요가 없다. 여기서 내가 어디를 가든 전 세계 어디를 가든 노트북 한 대만 있으면은 영어로 공부할 수 있고 정말 그 유학에 가기 위해서 공부를 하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이미 공부를 하고 있어요. 이미 준비가 되어 있고 지금 계속 하고 있지만 전과목을 영어로 공부하니까 진짜 여기 세계 무대가 열리는 게 딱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수업을 따라가기 위해서 단어 공부를 열심히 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참 이 시스템 만들어지는 게 너무 감사하고 또 이 시스템 적용하는 게 되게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정말 한 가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신앙이 먼저다라는 거예요. 트리플 스쿨이 내 안에 들어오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나를 만나주실 때 그때 생활이 바뀌고 학습이 바뀌고 선교가 바뀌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기 앞으로 풀타임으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진짜 화이팅이고 앞으로 같이 동역하고 앞으로 많이 많이 만나서 함께 고백캠도 나가고 함께 한나라도 나가고 예수께서 섬기고 이렇게 해서 정말 이 대구 경북 땅에 다시 부흥의 불씨가 여기 소망합니다. 저를 통하여서 또 에스라를 통하여서 여기 주다복을 통하여서 주다복 공동체, JDB 공동체를 통하여서 많은 한 영혼들이 살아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어나서 세계로 나아갈 때 그곳에서 그 각 영역에서 주어진 자리에서 진짜 이 세상 가운데 그냥 너 혼자 살아, 너 맘대로 해, just do it, love yourself 라는 메시지가 가득한 세상이 아니라 Jesus is alive 라고 외치는 이 다음 세대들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건 담임 목사에게 좋았다. 제가 잠깐 비교해 볼게요. 엄마, 아침 반찬이 왜 이래? 우쭈쭈쭈, 내 새끼 내일 맛있는 거 해줄게. 엄마, 나이키 사줘. 요번에 시험 잘 치면 사줄게. 이게 이제 요즘 사람들이고, 얘는 중학교 2학년이에요. 세계 열방을 품고, 복음을 가지고, 부흥의 불을 붙이고, 거의 사역자예요, 사역자. 예, 우리 정말 하나님의 사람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기대가 되고 소망이 됩니다. 그런.